와, 집의 모든 공간들이 다 큼직큼직해요. 충분히 여유 있다. 우리 집 안방보다 더 크다. 요거 열어두시고 거실 쪽 창문 싹 열어두시면 환기가 싹싹. 여기가 34평 집이다 보니까 거실이랑 공간이 엄청 커요. 거실 끝까지 와봤어요. 화초 같은 것들 심고 키우실 수 있어요. 정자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나날이 교통이나 인프라가 더 계속 좋아지는 호재를 갖고 있는 단지예요. 건물의 외관 먼저 보도록 하실게요. 아래층에는 필로티식으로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위쪽은 이렇게 4층까지 쭉 건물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주식으로 지상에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들도 여유가 있고요. 주차는 100% 가능해요. 주차 라인이 그어지지 않은 곳도 이면 도로에까지도 주차가 가능한 현장이에요. 여기 현장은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1분 거리만 걸어가시면 되고요. 버스를 타시고 한 정거장만 가시면 파주역에 내려드려요. 파주역은 경의중앙선으로서 이 경의선을 타고 가시면은요, 뭐 대곡역이라던가 서울역, DMC역, 한남역까지도 다 이동이 가능하시죠. 자가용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작년 연말에 개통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월롱 IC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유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2025년도에 제2 외곽순환도로 개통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파주 쪽은 나날이 교통이나 인프라가 더 계속 좋아지는 호재를 갖고 있는 단지예요. 파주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세경고등학교도 인근에 있어서 초중고 다 다니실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이 현장 특별히 소개해드리는 이유는요, 32평형과 34평형 두 세대로 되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1억 중반에서 1억 후반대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저렴해요. 실입주금도 상당히 낮아서 꿀 매물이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현장이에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게요. 대단지다 보니까 이렇게 벤치, 정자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전거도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화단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들도 있고요. 화초 같은 것들 심고 키우실 수 있어요. 공동현관 안쪽에 CCTV가 위치해 있어요. 4개가 화면이 다 보이죠? 반계단을 올라오시면 실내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죠. 제가 지금 보여드릴 곳은 34평형 타입이에요. 자, 들어오셔서 전실부터 보실게요. 전실은 아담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슬리퍼가 놓여져 있는데요. 이렇게 신발 두셔도 특별히 좁거나 하지는 않아요. 안쪽에 수납장, 신발을 많이 넣을 수 있는 신발장이 다 들어가 있죠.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빼곡하게 신발 채워서 넣으실 수 있고요. 삼연동 중문, 여기는 망입유리 처리까지 다 되어 있어요. 혹시라도 깨지거나 이럴 때 이 망입유리 처리된 문이 더 좋죠. 일괄 소등 버튼도 이쪽에 있어서요. 요거 딸깍딸깍 하시면은 점등과 소등이 훨씬 편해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보실게요. 여기가 34평 집이다 보니까 거실이랑 공간이 엄청 커요. 거실 끝까지 와봤어요. 엄청 크지 않으세요? 거의 한 40평대 아파트 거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제 옆에 4인용 소파 놓여져 있는데 아직도 여분의 공간이 더 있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소파 좀 더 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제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요. 휘센 정품 거실형 사이즈 들어가 있네요. 지금 DP된 것처럼 TV랑 장식장 설치하셨는데 이렇게 설치하시고 나서도 거실의 중앙 공간이 엄청 넓죠. 위쪽으로 다 LED 등 시공되어 있고요. 약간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빛도 은은하게 두실 수도 있고 환하게도 두실 수 있어요. 제가 거실에 또 맞은편에 있는 주방 보여드려야죠. 지금 여기 식탁은 DP 제품이에요. DP 제품. 들리니까 DP 제품. 안쪽으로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고요. 김치 냉장고도 들어가요. 요즘은 비스포크 냉장고 맞추는 게 유행이죠. 그래서 거의 냉장고 공간을 크게 빼놓은 것들은 비스포크 넣을 정도로 빼놓는 편이에요. 기역자로 주방이 되어 있는데요. 기역자 동선도 상당히 편해요. 3구짜리 가스레인지 버너를 있어요. 그리고 그 위쪽에 후드가 숨겨져 있어요. 다 매립이 안쪽으로 되어 있어서 좀 깔끔하고 세련된 그런 주방이에요. 싱크볼도 좀 넉넉한 사이즈를 쓰고 있고요. 벽면에 이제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물질 튀면은 행주로 쓱쓱 닦아버리시면 되고요. 제 오른쪽 편에 뭐가 있냐? 환기창이 되어 있어요. 요거 열어두시고 거실 쪽 창문 싹 열어두시면 환기가 싹싹 잘 된다. 하부장도 엄청 큼지막한 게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도 공간이 아주 여유로워요. 주방짐이 많은 분들도 다 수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고요. 여기 DP되어 있는 것처럼 식탁을 중앙에 최소한 4인용에서 크게는 6인용까지 두셔도 주방 공간이 여유롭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주방 안쪽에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있어요. 여닫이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열고 나가볼게요. 열고 나와보시면 보통의 다용도실 공간이 한 요 정도 사이즈만 나와도 큰 편이에요. 근데 여기는 두 팔을 다 벌려도 벽면에 닿지가 않아요. 그만큼 다용도실이 크다. 그리고 층고도 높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하나 넣으셔도 되고요. 세탁기, 건조기 다 직렬이 아닌 상태로 일렬로 두셔도 여유가 있어요. 위쪽으로는 다 팬트리 수납 공간도 짜실 수 있을 정도로 공간감이 여유가 있어요. 메인 욕실이 주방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메인 욕실이 넓이가 꽤 넓죠. 그리고 길이도 안쪽 끝까지 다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해바라기 수전하고 샤워기까지 다 되어 있어도 여유가 있어요. 소품 두실 수 있는 공간까지 수납이 다 되어 있고요. 거울로 된 슬라이드 수납장 되어 있어서 워낙 수납은 잘 되어 있는 곳이고요. 선반도 있죠. 그리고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휴지걸이까지 다 되어 있어서 웬만한 짐들은 편하게 수납이 가능한 효율적인 욕실 보여드렸어요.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욕실 잘 봤고요. 제가 양쪽에 또 방이 들어가 있는데 각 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2번 방이에요. 2번 방 같은 경우에는 싱글 사이즈 침대가 이렇게 모서리에 붙어 있죠. 그리고서도 책상을 놔도 공간이 이만큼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쪽에다가 옷장을 좀 큼직한 거 붙박이장 짜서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짜셔도 이쪽에 짜셔도 다 가능할 정도의 수납이 나오고요. 에어컨도 또 부착하셔도 괜찮은 그런 넓은 2번 방이었어요. 2번 방 맞은편에 있는 3번 방 보도록 하실게요. 3번 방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오실 수 있어요. 끝까지 들어오셔서 옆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옷장 넣으시고 책상. 지금 현재는 피아노가 DP가 되어 있는데요. 책상까지 놓으셔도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여기는 2번 방, 3번 방 모두 다 큼직하다 말씀드려요. 이번에는 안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방은 건너편에 있어요. 쭉 들어와 보시면은 워낙에 퀸 사이즈 침대가 딱 자리를 하고 있죠. 그래도 양 옆으로 공간이 여유가 있죠. 붙박이장을 길쭉하게 한 10자 이상으로 짜서 넣으실 수 있고요. 이쪽에는 뭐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요. 현재로는 화장대가 이 안쪽에 DP가 되어 있어요. 따로 수납 공간으로 짜셔도 돼요. 안방의 크기가 좀 작으면 붙박이장하고 화장대 넣기가 좀 부담스러운 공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여유 있다. 우리 집 안방보다 더 크다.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보러 들어갈게요. 보통 안방 욕실이 한 요 정도 선에서 끝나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타일이 좀 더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일반 안방 욕실보다는 여유가 있다. 해바라기 수전이 들어갈 정도면 여유가 확실히 있죠. 위에 거울로 된 양문형 수납장 메인 욕실하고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것만 보셔도 공간감이 꽤 있다라는 거 느끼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환기창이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 보시면 환기창이 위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기에 상당히 좋아요. 문 열어두시면 훨씬 더 좋겠죠? 와, 집의 모든 공간들이 다 큼직큼직해요. 구독자님들께서 실내가 큰 집, 특히 방과 거실이 다 큰 집들을 많이 문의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주 꿀매물을 좋은 가격대에서 찾으려고 많이 애쓰고 있거든요. 여기 집이 딱 그런 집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32평형 타입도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없지만 34평형으로 실내를 2평 정도 더 늘린 그런 집도 있어요. 제가 촬영한 이 세대가 34평 집이거든요. 공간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주방하고 거실하고 방 3개 중에서 작았던 공간 하나도 없죠.
심지어 거실하고 다용도실 포함해서요. 성인 가족분들 각자 방을 하나씩 가지시고 좀 넓게 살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현장 눈여겨보시기 부탁드릴게요. 아직도 34평형 집이 1억대인 그런 현장이 있답니다. 바로 여기가 그 현장이고요. 1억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위치한 가격대로 여러분들이 34평형 집을 준비하실 수 있으세요. 실입주금도 상당히 낮췄는데요. 이 현장 역시도 무입으로 입주하신 고객분들이 계십니다. 실입주금 특히 궁금하신 분들은요, 빨리 문의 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 경제가 나날이 어려워지고 살림살이가 팍팍해지지만 내 집 마련의 꿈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꼼장어가 내 집 마련의 꿈을 가까이 가까이 앞당겨 드리도록 할게요. 고향 파주에서 좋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꿀매물을 어서 어서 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하마TV의 꼼장어예요. 앞으로도 또 좋은 꿀매물들을 모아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꾹꾹꾹! 또 다른 꿀매물과 함께 곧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하마TV의 꼼장어였습니다. 꼼!